아, 신났네. 크림아, 캣타워 와서 신났어? 크림아, 이게 뭐야? 만듭시다. 나와, 임마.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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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와. 나 이거 할 거야. 잠깐. 뭔 냄새야? 너 만들 거야? 두둥 두둥. 왜 이게 누구 거야? 나오세요. 으쌰. 으쌰. 장갑 저쪽에 있어. 설명. 와, 이게 다 뭐야?
네, 해먹이네. 스케치. 우와. 아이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
이야, 너 뭐 하세요? <laughs> 너 뭐해? 뭐해, 귀엽게? 귀여워. 어머. 근데 알아버렸어? 더 필요 없어? 힘이 박스만 있으면 돼? 누나 박스 10만 원 주고 산 거야? <laughs> 야, 나와. 나오시지? 아니, 꺼낼 게 한참 있네. 아, 힘들어. 나와.
여기 있어. 이것만 했는데도 힘들어. 와.
네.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?
완성됐습니다. 마음에 드십니까?
엄마?
크림님.
생각보다 크네.
크림 마음에 들어요?
얼마나
크림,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마음에 들어? <laughs> 마음에 들어? 아이, 좋아. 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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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좋아. 아! 야. 너무해. 눈에 들어가도 돼요? <laughs> 안 돼요? <laughs> 귀여워. 아, 좋은가 봐. 그치? 얼굴이 좀 안 보이네.
크림.
좋은가 봐. 그치?
그렇지.
저 위에도 올라갔으면 좋겠다. 응. 아야!
내 소원은 못했어, 아직.
아야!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야. 그래도 얘 크게 맞아서 <laughs> 다행이다.
응, 맞네. 크고 좋네.
응.
응. 딱 놀기 딱 좋은데?
두두두두두.
저 이제 밀어주게.
두루두두두두. 어. <laughs> 구경이. 아, 귀여워.
이렇게 올라가.
이리 와. 좀 더 올라가 봐.
이제 올라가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요?
탐색적이다.
왜?
뒤로 밀어줄까, 좀?
너무 귀여워요. 아, 저, 아니야. 엄마 빨아야 돼. 아니, 뒤에 그거 해야 돼.
뭐, 청소기?
청소기. 어.
지금네? 저 뒤에
응. 근데 크림이 도망갈 텐데.
안 도망갈걸?
그 안에 있을라나? 한번 해보자. 맨날 청소기만 틀면 도망갔잖아. 어디로 숨을 것인가? <laughs> 고민 중인 것 같은데? 그럼 어디로 도망갈 거야? 크림이가 싫어하는 청소기인데? 아늑해. 안 도망가. 어떻게 안 도망가? 어. 아, 귀여워. 어, 도망간다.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, 그리마. 다시 가자. 끝났다. 끝났다. 가자. <laughs> 끝날까 슬금슬금 귀여우는 것 봐라. 응?
지가 관심 있으네.
슬금슬금 귀여워. 매매가.
생각했다. 걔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.
그래, 고맙다고 해.
얘 생일 선물이다.
그래. <laughs> 8월 생일인데. <laughs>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
어이, 그러네, 어이, 그러네, 어이, 그러네.
뭘 봐. 아, 좋아. 아이고, 길어.
어허.
진짜 길어. 신났어, 신났어. 아이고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올라가서 높은 거 좋아해가지고.
아, 귀여워. 저러다 저 장롱 타고 다니는 거 아니야? 어디가? 얘는 이 집이 마음에 드나 봐.
하고도 남지.
응. 아, 귀여워. 아이고. 그거 너 거야.
<laughs> 알았어,
<laughs> 저거 쳐다보지도 않더니, 저기에서는. 그지?
했어.
아이고, 귀여워.
빨랑 만났다.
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어머. 손톱 좀 깎아야겠다. 가면 멈출까봐 못 다가가겠어.
자유네.
아, 네. 귀여워. 저 위에는 차마 못 올라가겠나 봐. 이제 무서운가? 아닌데, 그럴 리가 없는데.
관심 있어. 무서운 애가 아니야.
아, 방문도 올라가는데. 아, 귀여워. 저 캣집 있네? 아, <laughs> 세상 만났다. 세상 만났어. 아, 귀여워.
뭘 해야 될지 몰라. 뭐부터 해야 돼? <laughs>
너무 좋아.
귀여워. 리마. 왜 저럴까? 흙타워 탈출. <laughs> 이걸 어째 썼을꼬, 이것을. 이거는 건들지도 않더니. 아, 불쌍해, 처참해. 극과 극.
여기 다 썼다.
띠용? <laughs> 금타워로 이사왔어.
스크래치가 많아서 참 좋네.
몇 개야, 스크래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10개인가 봐. 그림아, 잘 써요. 아. 아, 귀여워. 헉, 잡았다. 와! 잡았다. 헉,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? 어? 어? 오, 깜짝아. 새 캣타워가 생긴 기분이 어때요? 예? <laughs> 화가 나요? 말해주세요. 옛 추억이 그리워졌어?
여기가 아니야. 그림아, 일로 와봐. 여기가 아니고,
아니, 새거 좋은 거 사줬더니 저기 올라가고 있어.
여기가 안 보이구나.
그래도 옛 추억을 회상해 해줘야지. 우리
그림아! <laughs>
추억은 버려 이제.
좋은 거 사줘도 다 소용없어.